존경하는 동래 구민 여러분, 정명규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오직 구민만을 바라보고 동래구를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하시는 장준용 구청장님을 비롯한 집행부 공무원님, 반갑습니다. 안락 일, 이, 명장 일, 이, 국민의힘 구의원 장영진입니다. 세계 경제는 대량 생산, 대량 소비에 기인한 선형 경제에서 자원의 효율성 극대화, 폐기물을 억제하는 순환 경제 체제로 패러다임이 급속하게 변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사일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탄소중립, 녹색성장기본법 제정을 계기로 순환경제 활성화, 지속가능한 제품 사용 기반 구축, 폐기물의 재활용 체계 활성화 등의 시책 수립 등 여러 탄소 중립 정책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과연 우리가 사는 동래구 어떤 대응과 대책을 가지고 있는가에 대한 고민을 해보았습니다. 본 의원은 특히 음식물 폐기물에 대해 타 지자체 사례와 현 동래구의 사례를 집중적으로 모니터링 해왔으며 그에 대한 현 실태와 대응 방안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한 해 동래구에서 배출되는 음식물 폐기물의 양은 약 만 칠천 톤입니다. 민간 위탁 사업자에게 수거 비용으로 지불되는 금액이 연간 약 십억 원입니다. 수거된 폐기물을 처리하는 비용이 약 이십육억 원, 폐기물을 수거하고 처리하는 데 구민의 많은 세금이 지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식당에서 자체적으로 처리업체에 비용을 지불하면서 처리되는 많은 양의 폐기물과 비용은 파악하기조차 힘든 현실입니다. 동래구, 동래구와 구민들이 연간 폐기물 처리에 수십억의 비용을 지불하고 있지만 구민이 스스로 양을 감량하라는 캠페인성 정책만 있을 뿐 앞으로 예상되는 처리 비용 상승에 대한 대책과 실질적 방안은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일반 주택은 칩을 부착한 수거 용기에 담아 주택 앞에 두면 업체에서 이를 수거해가는 방식인데 여름철 악취와 길거리 동물들로 인한 훼손 등으로 끊임없는 민원 발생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공동주택은 알에프아이디 방식으로 배출이 되어지고 있는데 일정 기간 보관 후 수거되고 있기 때문에 부패로 인해 사료와 등 재활용이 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음식물 폐기물의 특성상 수분이 많아 팔십 퍼센트 정도가 폐수로 배출되고 실제 사료, 퇴비로 재활용되는 비율이 이십 퍼센트도 채 되지 않는 만큼 자원화의 목적에 부합하기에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감량도 힘들고 자원화가 되기 힘든 음식물, 타 지자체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서울시의 경우 수동 탈수기 지원 사업으로 수분을 사전 제거하고 있으며 가정용 소형 감량기 설치 지원을 통해 음식물을 가정에서 처리하는 방식으로 폐기물 최소화에 방향을 두고 있습니다. 서울시 감량기 시범사업 모니터링 결과 일평균 일 인당 배출량 백오십사 점 구 그램에서 사십오 점 칠 그램으로 약 칠십 점 오 퍼센트 감량률을 보인다는 보고서도 있습니다. 그 외 부산시 서구, 경남 양산시, 인천시 중구, 강원도 영월 등 많은 지자체에서 일정 비율로 보조금을 지원하는 방식으로 음식물 폐기물 감량기 설치 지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음식물을 분쇄하는 방식의 감량기는 오수의 발생, 배관 막힘의 문제점이 존재하며 최근 제주도에서는 학교 급식실에 설치된 파쇄식 음식물 감량기로 인해 직원들 손가락 절단 사고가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한 직원은 미생물식 감량기로 초기부터 설치했다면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았을 것이라 언급하였습니다. 그래서 경남 양산시와 강원도 영월 등에서는 미생물을 이용한 감량기에 중점을 두고 폐기물 배출량 제로화 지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 동래구청 구내식당에 시범적으로 미생물 감량기를 설치 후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하고 있으며 담당 영양사를 통해 놀라운 결과를 듣게 되었습니다. 영상을 통해 결과를 확인하겠습니다. 오늘은 동래구청 구내식당 영양사님을 찾아뵙고 미생물 처리기 사용 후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지금 저기 설치되어 있는 미생물 처리기는 언제쯤 설치되었습니까?
작년 십이월에 설치가 됐어요.
음, 한 달 정도 사용하셨다 그죠?
네.
음, 그럼 매일 사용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하루에 처리되는 양이 어느 정도 됩니까?
하루에 최대 이 킬로그램 정도가 되는데 이 킬로그램가 냉면 그릇으로 치면은 이 여기에 소복하게 쌓이는 게 이 킬로그램 정도 되거든요.
예, 예.
네, 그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뭐 효과는 좀 있는 것 같습니까?
어, 일단은 매일매일 넣었을 때 다음날 왔을 때 한 번도 흙이 돼, 돼, 안 돼 있던 적이 없고 다 흙으로 변해 있었고 이제 한 번은 제가 넣고 한 두 시간 뒤에 확인을 했는데 형체가 다 없어져가지고 안 넣은 줄 알았거든요.
예, 예. 예, 예.
근데 그때도 넣었더라고요.
음, 영양사님이 볼 때 저 처리기의 장점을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면.
장점은 일단 음식물 분해가 정말 잘 되고 음식물을 넣고 다음날 확인했을 때는 무조건 다 흙이 돼 있었고 일단 소리가 안 나는 것도 큰 장점이고 네.
소리가 안 나요.
그리고 미생물들을 평생 교체할 필요가 없는 것도 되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음, 설치를 하실 의향이 있냐라고 물어봤을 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어, 네, 의향 당연히 있습니다.
의향이 있으십니까? 그다음에 주변에 적극적으로 추천도.
네, 정말 하고 싶어요.
예. 바쁘신데 귀한 시간 내어주셔가지고 이렇게 또 후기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금 확인하신 영상처럼 미생물 감량기 사용은 음식물 폐기물 양이 단순 감량을 넘어 제로화가 되었다는 결과를 알 수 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미생물 처리 방식의 장비 지원을 통해 선도적인 폐기물 제로화 정책에 동래구청이 앞장서 주실 것을 제안하는 바입니다. 사업 초기에는 구 예산의 투입으로 어려움이 있겠지만 감량 효과 검증 후 향후 관내 신규 아파트 인허가 조건으로 감량기 의무 설치를 강제함으로써 단지에서 나오는 음식물이 제로화가 된다면 혁신적인 사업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다음 도표는 현재는 가지고 있지 않으나 향후 일 년 내 구매를 희망하는 가전제품에 대한 설문조사 결과입니다. 요즘 신혼부부에게 인기 많은 의류관리기, 식기세척기와 함께 음식물 처리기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설문조사를 통해 음식물 처리기에 대한 수요가 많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탄소 중립, 녹색 성장, 깨끗한 동네 만들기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시는 장준용 구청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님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예산 편성을 통한 지원 사업을 책임감을 가지고 고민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가오는 설명절 가족들과 함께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